아이가 아이일 땐 엄마가 세상의 전부지만 아이에서 소녀로, 소녀에서 숙녀로 가는 과도기를 겪고 있다면 엄마는 아이에게 때로는 적이 되기도 합니다.
엄마, 나 오천 원. 아니다, 나 만 원만. 아, 문제집 사야 돼. 나 늦었어, 얼른.
문제집? 너 며칠 전에도 문제집 산다고 엄마한테 만 원 받아갔잖아. 너 그건 샀어?
아, 샀다니까? 아, 왜 어제도 물어보고 오늘도 또 물어봐. 문제집 학교에 두고 왔다고 했잖아.
아니, 아유, 엄마가 못 믿는 게 아니라 우리 딸이 집에서 공부하는 걸 통 못 봐서 그렇지. 왜 그 너 저 얼마 전에도 너, 응?
아, 엄마! 나 늦었다니까?
아,
아, 아침부터 짜증나게 왜 그래, 진짜.
아, 아, 아이고 그래, 알았어 알았어. 엄마가 지금 주려고 꺼내잖아. 자, 여기 이만 원. 이거 문제집 사고 남은 돈으로 우리 딸 좋아하는 떡볶이 그거 사 먹어. 엄마가 미안해. 아침부터 화나게 해서.
아, 됐어. 내가 만 원 달랬지 이만 원 달랬어? 아, 됐어. 나 갈 거야.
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수록 딸은 엄마에게 더 반항적이 되기도 합니다. 아빠와 아들, 엄마와 아들, 이 남자 아이들의 반항과는 그 그림부터 다르단 거죠. 엄마가 하는 말은 무조건 잔소리처럼 들리는 나이. 대학생이 된 딸들의 반항은 좀 더 구체적이라고 할까요?
엄마, 내 원피스 못 봤어? 왜 그거 있잖아. 하얀색에 앞에 리본 달린 거. 아, 분명 어제까지 있었는데.
어? 아, 그거 저기 엄마가 세탁소에 맡겼는데, 아, 갑자기 그 옷은 왜?
아, 엄마!
어, 어?
나 오늘 과 행사 있는데 그거 입으려고 했단 말이야. 아, 좀 물어보고 맡기지.
어.
아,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?
아유, 아유, 야, 너 그렇게 중요한 옷이면 그 옷장에 잘 넣어뒀어야지. 너 그 며칠 전에 입었던 그대로 그냥 침대 옆에 벗어뒀잖아. 그리고 엄마가 응? 치워주면 고맙습니다 해야지. 이게 아주 그냥 머리 컸다고 엄마가 지 친구야 뭐 친구?
여기서 머리 큰 얘기가 왜 나와? 아, 그리고 내가 원래 엄마보다 키도 크고 머리도 크고 다 크거든요. 아, 청소도 그래. 내가 그거 알아서 치운다고 그냥 두랬잖아. 아, 몰라. 이제 그냥 내 방 치우지 마.
아이고, 지가 알아서 치우기는 지 얼굴에 찍어 바르는 거나 잘하지. 네가 언제 방을 한번 닦아봤어? 청소기를 한번 밀어봤어? 너 이게 방이니? 돼지 우리도 이거보단 깨끗하겠다.
와, 엄마. 그게 지금 딸한테 할 소리야? 여기가 돼지우리면 내가 돼지야? 엄만 좋겠네, 딸이 돼지라서.
아이고 참.
아씨, 아, 나 뭐 입어. 다른 집 엄마들은 딸한테 새 옷도 잘 사주고 그런다는데. 아, 진짜 엄마 뭐야? 맨날 나 디스만 하고. 친엄마 맞아?
아이고, 이게 그냥 너 그래, 너 주워왔다. 어?
아, 아씨, 아, 아파.
너 주워왔어 그래. 그냥 아주 그냥 못하는 못하는 말이 없어. 그냥 머리 컸다고. 너 세탁소 가서 네 옷 네가 찾아와. 오냐 오냐 곱게 키웠더니 아주 그냥 고마운 줄을 모르고. 아휴, 내가 정말.
뭐야, 엄마 삐졌어? 뭐 그런 걸로 삐지고 그러냐? 아, 장난이지. 내가 나갔다 오는 길에 엄마 좋아하는 순대볶음 사올까? 아, 엄마, 응? 엄마.
마냥 어리기만 하던 딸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엄마는 딱 한 가지만 본다고 합니다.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떠나서 내 딸에게 얼마나 잘하는 사람일 것인가. 엄마의 울타리를 벗어나야 하는 딸에게 새로운 울타리를 만들어줄 누군가를 섣불리 고를 순 없는 거겠죠. 물론 딸들은 엄마의 그 마음을 쉽게 알아차리진 못합니다.
어, 엄마. 어, 나 회식. 나 오늘 좀 늦어.
얘, 너 어제도 회식했다며. 요즘 왜 이렇게 회식이 잦아? 너 설마 네 남자친구랑 그 심야 영화 그런 거 보려는 건 아니지?
엄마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래? 아, 나 진짜 회식 있어.
아유, 알았어. 너 몇 시쯤 올 거야? 엄마 너 올 때까지 안 자고 기다릴 거야. 집 앞에서 전화해.
어, 아, 어? 아니야, 엄마. 그냥 자. 내가 알아서 들어갈게.
아, 글쎄 요즘 밤길 험해서 안 돼. 엄마 몇 시가 됐든 안 자고 기다릴 테니까 그 요 밑에 편의점에서 전화해. 너무 늦지 말고.
어, 어, 엄마. 아, 그럼 이따 봐요.
아휴, 얘는 몇 시인데 아직도 집에를 안 와. 차가 많이 막히나?
어, 어, 엄마.
아,
어, 내가 전화한다니까. 어, 오래 기다렸어? 여기 이쪽은 내 남자친구.
아, 예, 처음, 처음 뵙겠습니다. 아, 굉장히 미인이시네요. 네. 안녕하세요.
아, 아유, 미인은 무슨. 아유, 나는 사진으로 그 몇 번 봐서 그런가 낯설지가 않네. 우리 딸이랑 동갑이라 그랬죠?
어, 엄마, 나랑 동갑. 나랑 회사 동기.
넌 좀 가만히 있어. 저기 만난 지 얼마나 됐다 그랬지?
어, 엄마, 육 개월, 육 개월. 딱 육 개월 됐어.
아, 글쎄 너는 좀 저기 얼마 전에 들어보니까 프로포즈도 했다고 하는 것 같던데.
어, 엄마, 엄마, 나랑 결혼하고 싶대.
엄마 지금 네 남자친구랑 얘기 중이잖아. 너 자꾸 이럴 거야?
아, 얘기할 게 뭐가 있어. 나도 얘 좋아하고 얘도 나 좋아하고. 아, 그럼 얘기 끝난 거 아니야? 우린 사월쯤 결혼하면 어떨까 싶은데 엄마 생각은 어때? 오월이 나을까? 아니면 그냥 더 빨리 해치울까?
아휴, 얘가 오늘따라 왜 이래. 너 그렇게 결혼하고 싶어?
나 빨리 결혼해서 얘랑 같이 살고 싶단 말이야. 엄마도 아빠랑 만난 지 석 달 만에 결혼했다며. 우린 육 개월이나 만났는데 더 보고 말고 할 게 어딨어. 나한텐 얘가 딱이니까 그냥 결혼시켜주라. 어? 엄마, 엄마.